안녕하세요. 저는 장자기독학교에 다니는 구 학년 박소희입니다. 이 자리는 장자학교의 홍보를 위한 시간이 아닌 한 학기 동안 장자기독학교를 다니며 저를 성장시키신 하나님을 간증하고자 합니다. 저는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장자학교에 다니고 싶은 마음이 생겨 고민을 하다가 부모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일반 학교에 잘 다니고 있는데 왜 장자학교를 가고 싶어해? 라고 말씀하시면서 별로 내켜하지 않으셨습니다. 저 또한 일반 학교에 잘 다니고 있고 일반 학교 친구들이 너무 좋은데 왜 장자학교에 가고 싶은 걸까? 왜 이런 마음이 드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어 제 마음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하면 할수록 장자학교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더 커졌고 커졌습니다. 일반 학교 친구들이 너무 좋지만 같이 다니다 보면 자연스럽게 세상적인 행동과 가치관으로 주님보다 세상 것들을 더 즐기게 되었습니다. 또한 시험 기간마다 친구끼리 서로 경쟁하며 공부하고 수요 예배와 금요 철야를 가기 위해 눈치 보면서 학원 선생님께 말씀드려야 하는 상황 앞에, 앞에서 장자학교에 가면 그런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고 공부도 더 즐겁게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마음을 다시 한번 부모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렸고 부모님의 반대에도 조르지 않고 계속 기도하면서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아빠가 교회에 잘 나오지 않으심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열어 장자학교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는 오래 기도하고 고민한 만큼 많은 기대를 가지고 이천이십사 학년 이 학기에 장자학교에 편입하게 되었습니다. 장자학교에 입학한 후 매일 일 교시에 예배와 장자권을 통해 말씀과 선포로 하루를 시작했고 하루 세 번 다니엘 기도회를 하면서 나와 공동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모든 수업 시간에 겉돌지 않고 자유롭게 질문하며 참여할 수 있었고 쉬는 시간에 기타 치고 찬양하며 친구들, 선후배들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학교의 모든 선배, 후배, 친구들이 함께 기도하며 중보자가 되어주었고 항상 기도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셔 언제나 저의 말을 세심히 들어주셨고 어려운 일을 함께 고민하여 상담해 주셨으며 선생님들에게서는 늘 따뜻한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학교가 정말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큰 기대를 갖고 있었기 때문인지 생활하면서 생기는 작은 힘듦과 갈등에도 불평불만의 마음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와 갈등이 생기는 친구들을 용서해주고 기도해주기보다는 그저 힘들고 피하고 싶은 마음에 학교를 나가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장자학교에 오기 위해 이 년 동안 기도하며 기다렸는데 나의 바람일 뿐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건가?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힘든 마음을 붙잡고 열심히 기도했지만 악한 생각은 떠나가지 않고 부정적인 생각만 더 커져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선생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소희야, 하나님께서 너를 귀하게 쓰시기 위해 이곳으로 부르셨고 훈련시키시는 건데 악한 영은 네게 쓰임받는 것을 방해하려고 너의 마음에 힘듦을 주고 그걸로 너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야. 악한 영은 하나님의 용사를 어떻게든 이 학교에서 나가게 하려고 하니까. 하지만 이 힘듦을 통해서 너를 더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시키실 거라는 마음을 주셨어. 저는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진짜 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아, 내가 오고 싶어서 온 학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불, 이 학교로 불러주신 거구나 라는 마음을 깨닫게 되었고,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 사람을 의지했기 때문에 악한 생각이 계속 틈탔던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나의 크고 많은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데 나는 주변 사람의 작은 잘못도 용서하고 기도해 주지 못하고 악한 영에 휘말려서 쉽게 무너지고 힘들어했다는 것이 하나님께 너무 부끄럽고 죄송했습니다. 저에게는 앞으로 장자학교에서 훈련받을 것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의 용사가 되기 위해 훈련받는 그 시간 동안 많은 어려움과 영적인 공격이 있을 것이고 저는 또다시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께 나를 내려놓고 기도하며 나의 소중한 동역자가 되어주시는 선생님, 선배님, 후배들과 함께 이곳에서 믿음의 자녀로 잘 다듬어져 세상에 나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나의 뜻으로 온 학교가 아니라 하나님이 저를 이 학교에 보내주셨다는 걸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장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